어, 전화해볼까?
뭐? 아, 닉네임 있어? 저 닉네임에? 아, 스솔 돌렸네.
응.
그 조합 아닌겨.
스파이크 돌격.
전화 안 받는데? 뭐, 착실히 정지된 줄 하고 그러는데.
안 받아 전화?
어.
아비. 준비, 나 준비 완료, 나 준비 완료.
가서 잡아.
B인 듯.
에이.
시작. 아우, 저런. 재장전 잡았다.
아, 모르긴 했는데.
폭탄 받아라. 깜짝 놀랐지? 채워볼까?
나 스킬로 잡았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맨 출동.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어, 왼쪽이네. 잘 가고.
죽는 건
<laughs>
오른쪽이라며!
야, 야, 스킬로 잡았다, 드디어.
오른쪽이라며!
왜, 오른쪽 맞지?
오른쪽이라며!
상대방 입장에서는 오른쪽.
아이, 개너무하네 진짜. 나한테 왜 그러는데.
<laughs> 어? 멈추는 걸 모르는 토끼가 저기 있네? 정말 개 못하던데?
왜, 누군데? 그래?
이거 재밌겠는데?
어, 정말 개 못해.
한 번 더 대기 완료. 나 뺑으로 체크할게. 포 아껴봐, 포 아껴봐.
맨 날린다. 실명 성공.
있다. 고.
그냥
야, 씨발. 야, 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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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
가득 채우라고.
오, 씨. 오, 됐다. 잡았다. 뭐야?
A에서 적 발견. 맨 출 시야 차단. 균열을 걷는 자 처치. 모두 색출하자. 제장 하나 찾았고
아.
아, 눈뽕, 팀 눈뽕 뭐야?
하나 발견.
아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팀 눈뽕, 씨.
전반전 최종 라운드.
아, 팀 백만 아니었으면 다 잡는 건데. 아따. 나도 팀 뺑 까놓고 미안 이래야겠다.
신고해야겠다. 안 되겠다. 일부러 팀 눈뽕.
부적절한 부정행위, 팀원 방해, 비매너 행위.
일부러 팀 눈뽕 했습니다.
더 잘 숨었어야지.
신고.
미드 같은데 미드?
알잖아.
더 잘 숨었어야지. 실명 성공.
어딨어?
뺑까봉.
폭탄 로봇 출동.
아씨.
아, 바로 앞에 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쏘리. 아씨, 바로 앞에 있네. 안 들어.
뚫리? 야, 뚫리네.
뭐로 다 뚫려 이거.
슬프지 마.
공수 교대.
끝까지 숨통을 조여줘.
매치 포인트.
뭐?
벌써 3대 0이야? 맞아 이거?
뭉개버리자고. 폭탄 로봇 출동.
아, 황금총.
여기 총. 그래, 그거지.
물었다. 아, 형 먹어, 형 먹어, 형 먹어, 형 먹어.
총 발견. 매 날린다.
야, 이 눈뽕 파티냐?
매 출동.
형 저 안 먹어 왜?
야, 먹어.
여기 회복 중이야. 한놈 처치.
그래, 너가 먹어야지.
스파이크 설치.
왜냐면, 쟤네들은 내가 있는 줄 안단 말이야.
깜빵이 3명이네.
뭐? 다 잡아, 다 잡아, 다 잡아.
하나 처치. 재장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건 아니야, 이건 아니야.
야, 야, 뭐해?
이건 아니야, 이건 아니야.
어, 뭐해? 아, 다 잡으라니까 그걸 왜 낭비해가지고 그거를 왜 그걸 못 잡냐고! 뭐해? 뭐해?
<laughs> 아니, 한 판 더 하고 싶어서, 한 판 더 하고 싶어서, 한 판 더 하고 싶어서.
아, 그게 말이야, 방구야!
한 판 더 하고 싶어서, 한 판 더 하고 싶어서.
아, 왜?
<laughs>
더 잘 숨었어야지. 시작. 다섯 처치.
모두 색칠한다.
아, 아니, 나한테 주면 안 된다니까.
하나
아, 야, 니가 줄게, 니가 줄게.
<laughs> 나도 안 돼, 나도 안 돼. 형 있어야 돼. <laughs> 나도 안 돼.
아니, 나, 넣었어, 넣었어. 아, 그래, 또 큰일 날 뻔했어.
헤드샷.
이거도 이제 안 되네. 큰일 났네.
맨 날린 실명 성공.
봐라, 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!
레이나야, 레이나.
와. 와.
샌드. 나 한 판만 더 하고 싶었는데 왜 두 판 했지? 아이씨.
뭐해?
아, 나한테 그래. 내가 못했냐고.
아, 그 전판 얘기하는 거야. 뭐해?
<laughs>
어이씨.
나만 믿으라고.
이거 연장, 이제 연장 가기만 해봐, 이거.
아, 남천 노빠꾸 아인겨.
모두 색칠한다. 사냥 시간이 뇌진탕이다. 폭탄 로봇 출동. 중앙에서 적 발견. 파티를 열어볼까?
<laughs> 나이스.
뭐하노?
뒤에 하나 있네, 뒤에 하나, 뒤에 하나.
여기야.
에, 나 있다.
매치 여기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폭탄.
실명 성공이 뜬다고 여기다? 아, 여기 있네? 아, 이 새끼. 아야.
뭐하노? 새끼 개 못하는데, 그래.
나이스.
공격팀 승리.
아이, 뭐해?
완전 난장판이잖아.
어, 뭐, 왜 이겼잖아, 왜.